부부끼리, 연인끼리, 친구끼리 또는 형제나 자매끼리 할 수 있는 화이트데이 커플필라테스 동작인데요. 이름하여 등 대고 마주보고 손잡고 발잡고 하는 동작입니다. 대부분 필라테스를 어렵게들 생각하시는데 쉽고 재밌는 동작들로 준비했으니까 틈틈이 같이 운동하시면서 건강도 챙기세요. 먼저 마주보고 양손은 서로의 갈비뼈 통을 잡아주십니다. 코로 마시면서 양손을 밀어내며 갈비뼈를 옆으로 벌려주세요. 입으로 내쉬면서 양손으로 서로의 갈비뼈를 모아줍니다. 두 번째 호흡에는 내쉴 때 코르셋을 입은 것처럼 허리까지 날씬하게 만져줍니다. 세 번째 호흡에는 갈비뼈를 조여주고 허리도 날씬하게 만들고 그 다음은 엉덩이로 물티슈를 잡고 위로 뽑아 올려주십니다. 시작 자세는 다리는 서로 교차하고 마주보고 가깝게 앉아줍니다. 양손은 옆으로 길게 뻗어주세요. 자, 그럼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양손은 몸통을 지나 서로 허그하듯이 끌어안듯 손끝을 모아줍니다. 이때 척추는 고정하고 팔꿈치는 손보다 높게 손끝을 터치해줍니다. 옆으로 길게 늘리며 돌아오고, 자, 밴드를 엉덩이 밑에 깔고 앉아 등을 감싸고 밴드를 양손으로 잡습니다. 밴드의 저항으로 팔의 근력이 강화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양손을 옆으로 뻗어 밴드를 당겨주고 팔꿈치를 위로 올려주십니다. 시작 자세부터 보여드릴게요. 서로 마주보고 발 뒤꿈치를 붙이고 서서 밴드를 잡아줍니다. 이때 두 발은 작은 V자, 뒤꿈치를 꽉 붙이고 발바닥 전체로 바닥을 지지한 후 허벅지는 붙이고 엉덩이는 하나로 모으고 꼬리뼈는 살짝 아래로, 배는 홀쭉하게, 턱은 살짝 아래로 당기고 뒤꿈치에서부터 머리까지 길게 늘려 바르게 서줍니다. 동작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마시면서 손은 골반 뒤까지 밴드를 당겨주고 고개를 오른쪽 뒤를 보고 가운데, 그리고 왼쪽 뒤를 보고 가운데를 돌아옵니다. 내쉬면서 배를 더 집어넣고 팔은 골반 옆으로 돌아옵니다. 두 번 정도 반복해 주시고요. 이때 동작의 팁은 서로 밴드를 당기는 동안 몸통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구부려서 뒤꿈치는 올려주고 마름모 모양을 만들어주고 동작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조금 더 어렵기 때문에 요거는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반복해주세요. 한 사람은 무릎을 모으고 한 사람은 무릎 바깥쪽으로 서로 안쪽을 조여주고 앉습니다. 서로 손은 마주잡고 엉덩이는 하나로 모아 허리를 길게 펴줍니다. 한 사람이 골반을 붙어 굴리면서 뒤로 누워줄 때 한 사람은 손을 잡아주세요. 이때 여러 가지 도구를 이용하면 더욱 도움이 되는데요. 공을 이용하게 되면 한 명은 뒤로 누울 때 공으로 바닥을 터치하고 올라와서 공을 건네줍니다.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고요. 밴드를 이용을 할 때는 서로 밴드를 잡고 누웠다가 올라올 때 밴드를 잡아당겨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또는 집에 기다란 막대기가 있을 때는 서로 막대기를 잡고 동작을 해도 쉽게 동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